북도에 한 그 성당이 있어요.
네.
그게 네, 세 번째가 돼요.
어, 어딘지는 모르시고.
아, 네, 잊어먹었어요. 그, 그 거기가 세 번째예요.
네. 아, 근데 여기가 두 번째라고요?
여기가 네, 다섯 번째 정도 될 거예요.
아, 다섯 번째.
네.
그렇죠. 여기가 거의 마지막에 생겼어요.
네.
전남의 최초, 전남의 종갓집.
전남의 최초고요.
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음, 나주.
어, 근데 노안본당이 참 상당히 오래됐구나.
아, 그리고요. 우리 이 브리게르 주교님께서 돌아가신 지가 지금 한 백팔십칠 년 됐고요. 백 주년 때 이분을 중국 마가자에서 유해를 모시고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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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 용산에 계셔요. 그래서 시복시성기도 하고 있고, 돌아가신 그때 나이는 마흔세 살. 네, 너무, 음, 시복시성기도 하고 있더라고요.
용산에 계신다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목포본당 하나밖에 없으니까 목포본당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다른 성당이 생기니까 이름이 생겼어요.
음, 그쵸. 어, 어.
예. 성당도 이거는 천구백십삼 년에 처음에 생겼다가 부서지고 다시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목포 본당 생기고 공소가 예락공소가 제일 오래됐다고 하더라고요.
천구백육십오 년에. 예락이 어디예요?
해남 우수영 우수영 본당에 예락공소가 있어요.
아니야. 흑산도가 먼저 생겼대요.
아니요, 예락공소가 그 구십삼 년도 그때 당시에 백 년이 넘었어요.
음. 그래요.
네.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왜 흑산도라고 했느냐면, 흑산도는 정약전께서 이 성당이 생기기도 전에 천주교를 이제
네. 예.
뭔지 알.
전파한 거예요.
음.
그리고 나중에 신자를 낳아라 하고 보니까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예락공소가 그 거기 이제 바닷가에 접해 있어가지고 아마 전라남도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음, 음,
아니, 그게 어쨌거나 신부님들 오는 길목이
음.
음.
요 흑산도 거쳐서 이쪽으로 왔으니까 그럴 수도
공소가, 공소가.
예락공소요. 네.
있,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교, 어, 조선은 이제 천구백십일 년부터 교구가 나누기 시작했을 때 여기는 대구교구, 삼십일 년에는 전라감옥.
네, 대구요. 예, 네, 저쪽.
처-, 처음에 서울교구, 대구교구 두 개였죠.
네.
그때 여기 대구교구. 그리고 점점 이제 세분화된 거죠. 아까 우리 돌아가신 세 분, 그리고 신학생. 이분들은 유해가 여기 있어요.
음, 음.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우리나라 사람 다 여기서 사살했거든요. 그리고 이 방 잠깐 천정 보세요. 되게 아름다우실 것 같아요.
옛- 옛날 그
음, 네, 네.
네, 투명사를 했으면 여기가 구리래요.
네.
구리인데 너무 녹이 슬었다고 이렇게 했을 텐데
어,
응.
인천은 어떻게 했어요?
인천은 그대로예요. 그냥 그냥 거기는 그 그냥 벽 자체예요.
투명?
천정.
아,
예.
아, 그냥 그,
왜냐면 왜 그러냐면은
아름답지 않고?
아,
여기가 천구백육십 년, 육십이 년에 그 교구가 설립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육십 년에 대목구가 됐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늦죠.
우리보다 늦네요?
훨씬 늦죠.
왜 늦어? 인천이?
왜냐면 인천은 서울 교구에서 이제 분리되면서 돼가지고 상당히 늦어요.
그래요.
네.
오, 그럼 목포가 엄청 빠른, 광주가 빠르네요.
그럼요. 네.
음,
그리고 하여튼 여기가요 다양하게 쓰였어요. 골롬반 예방 수녀회로도 쓰이고 오십오 년도에 골롬반 병원이 생겼을 때는 병원으로도 쓰이고 육십칠 년에 골롬반 여기 최초의 삼 년제 간호, 간호학교 성신 그랬을 때 또 학교로도 쓰이고 여기가 일 층이 기숙사로 쓰였는데 이 방이 이제 스무 명이 기숙하셨대요.
음, 음, 음,
어,
음.
얼마나 잘 배웠는지 잘 가르쳤는지 어디 가서 일하든지 인정받고 칭찬받고 뭐 웬만한 대학 나온 것보다 아주 다들 출세했대요. 지금도 현역에서 아주 활동 열심히 하시고. 아까 우리 천칠백팔십사 년에 한 명의 신자로부터 시작해서 이백 명.
네.
이때 우리나라 신자가 백팔십만. 근데 이제 우리 교황님이 오신, 어, 전라도?
저 갔었어요.
아, 네, 아, 아, 아니지.
어, 그때는 이제 저기 그 아니 저기 광주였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세, 전국 다 모이니까. 광주에 오셨어요?
아, 저 광주 사람. 아, 저기 하- 여기 함평 사람.
아, 아, 그래요?
어,
그때 우리 교황님이 우리나라에 오신 이후로 최초.
음,
그 조선시대 때 파리방 선교회 신부님들은요, 자료를, 순교자 자료를 다 교황청에 보냈대요. 그래서 천구백이십오 년과 육십팔 년 두 번에 걸쳐 시복식이 있었고, 시성식도 로마에서도 된대요.
음, 음, 음.
근데 우리나라에 오셨어. 그리고 우리 교황님이 정말 감동적인 그런 것도 많이 하시고, 그 김포에 공항에 내리자마자 친구 하셨잖아요, 땅에.
네.
광주에서도 하시려고 했대요. 근데 광주에서는 못했대요.
그랬나요?
네, 광주 그 우리 오일팔
어.
왜냐하면 그
위로해 주려고.
음, 음.
교황님이 오일팔 관련해가지고 발언을
예,
맞, 맞.
해버리셨잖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살해 위협도 있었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대, 소록도 가시고 대구 가시고 부산 가시고 여의도가 마지막이에요. 오월 육일 날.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저도 갔어요.
음, 저는 이때는 세례는 안 받고 그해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아, 영성체에서는 너무 부러웠어.
아, 아, 그랬구나.
<laughs> 어, 팔십사 년
저는 여의도에 갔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팔십사 년도가 고등학교.
음. 팔십구 년도에는 이제 여의도에서 있었고 팔십구 년도하고 두 번 오셨었잖아요.
예.
음.
그리고 지하로 가시죠.
음.
지하가 아주 최근에 개관을 했어요.
나중에 여기 진짜 도판 다시 저기 벗겨가지고
투명으로 어, 어, 어. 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우리.
음, 음.